삼성SDI, 최근 다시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2차전지 섹터 전반이 조정을 끝내고 재반등을 시도하는 시점에서 삼성 SDI가 기술적 반등 이상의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계시죠. 먼저 최근 이슈부터 짚어보겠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변화는 2차전지 업황에 대한 시장 기대감 회복입니다. 2025년 하반기까지는 글로벌 전기차 수요 둔화와 맞물려 전지 업체들의 실적 압박이 컸지만 2026년 들어 유럽과 북미 완성차 업체들이 전기차 수요 확대 계획에 다시 속도를 내고 있다는 점이 긍정적인 시그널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테슬라, 폭스바겐, GM 같은 주요 기업들이 배터리 수급 계획을 수정하면서 삼성 SDI의 하이니켈 계열 배터리 수주 가능성이 다시 부각되고 있죠. 최근 해외 애널리스트 리포트에서도 삼성 SDI가 독일 BMW와의 장기 계약 외에 북미 쪽에서도 추가적인 협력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시장은 선반영 움직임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삼성 SDI는 미국 합작법인 프로젝트의 공정 진척률도 언급되기 시작했습니다. 삼성 SDI는 스텔란티스와 함께 미국 인디애나주의 배터리 공장을 세우고 있으며 이 공장은 2026년 하반기부터 본격 양산이 예정돼 있습니다. 이 공장이 가동되기 시작하면 북미향 공급이 본격화되면서 실적 개선 기대감도 형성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런 점에서 보유자나 신규 진입을 고민 중이신 분들이라면 지금이 매우 중요한 판단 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있는 010-2701-6611 번호로 문자 주시면 맞춤형 대응 방법 안내드리겠습니다. 한편 실적 측면에서는 여전히 보수적인 시선도 존재합니다. 지난해와 비교했을 때 올해 상반기까지는 수익성이 완전히 회복되긴 어려울 수 있다는 우려가 남아있죠. 특히 전고체 배터리와 관련된 선제적 투자 비용이 늘어나고 있고 헝가리와 미국에서 동시에 진행 중인 생산 설비 확대 과정에서 단기적인 비용 부담은 계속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반대로 해석하면 설비 투자 확대는 미래 성장에 대한 강한 확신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기업이 단기 수익보다는 중장기 경쟁력 확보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점은 장기 투자자 입장에서는 오히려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는 대목입니다. 게다가 삼성 SDI는 경쟁사 대비 고부가 제품 중심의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고 있다는 점에서 확실한 차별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전기차용 파우치형과 원통형 배터리 중심의 전략은 중저가 대량 납품보다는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지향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글로벌 경기 침체 상황에서도 방어력을 갖춘 포트폴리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죠. 이러한 기업의 전략적 움직임과 시장 환경 변화들을 종합해보면 삼성 SDI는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펀더멘털 반등의 초입 구간일 가능성도 충분히 열려 있습니다. 다만 실제 주가가 이러한 요소들을 얼마나 빠르게 반영할지는 아직 변수들이 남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원자재 가격 변동성, 글로벌 공급망 차질, 환율 급등락 같은 외생적인 요인들은 언제든지 단기 변동성을 유발할 수 있거든요.
이런 외부 변수에 따라 주가 흐름이 출렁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분할 접근 전략과 유효한 지지 구간 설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 보유자라면 추가 상승 구간에서 어느 시점에 비중을 줄여야 할지 혹은 평단이 높은 경우 어떻게 리스크를 줄여야 할지를 명확히 정리하셔야 합니다. 신규 매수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눌림 구간에서 어떤 지점을 확인하고 진입해야 할지를 구체적으로 잡는 게 필요합니다. 이런 전략은 단순한 차트만 보고 판단하긴 어렵습니다. 그래서 영상 상단에 있는 010-2701-6611로 문자 주시면 종목 상태와 평단, 투자 기간에 맞춰서 맞춤형 코칭 도와드리겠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최근 정부 정책과 인플레이션 감축법 관련 뉴스 흐름입니다. 미국 IRA 법안에 따라 북미 현지 생산 배터리에 대한 보조금 혜택이 강화되면서 삼성 SDI 같은 기업이 북미 공장을 얼마나 빠르게 증설하고 안정적으로 가동할 수 있는지가 향후 경쟁력의 핵심이 됩니다. 최근 정부 차원에서도 미국 내 배터리 인프라와 관련된 외교 협력이 강화되고 있는 만큼 향후 정책 수혜도 기대해 볼 수 있는 구간입니다. 여기에 유럽 내 탄소 중립 기조 역시 지속되면서 고효율 배터리에 대한 수요는 중장기적으로 꾸준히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삼성 SDI가 보유한 기술력과 고객사 다변화 전략은 이런 중장기 성장 사이클에서 분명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혹시 지금 나는 어떤 전략으로 대응해야 될까 고민 중이시라면 영상 상단에 있는 010-2701-6611 번호로 문자 남겨주세요. 보유자의 매도 전략이든 신규 진입자의 분할 매수 타이밍이든 당일 기준 차트 흐름과 수급 구조, 투자 성향까지 반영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중요한 말씀 하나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반드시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화면, 이 이미지 하나로 여러분 계좌 흐름이 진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지금 보이시죠? 여기 있는 이 이미지 제가 직접 만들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홍보물이 아니라 제가 실제로 운영하고 있는 급등주 전략 시스템, 그리고 그 핵심 내용을 담은 진짜 실전 정보예요. 자, 먼저 이 번호부터 보세요. 010-2701-6611. 이 번호가 뭐냐? 바로 여러분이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저한테 직접 오늘 급등할 종목을 문자로 받아볼 수 있는 연락처입니다. 지금 이 번호에 기회라고 문자만 보내시면 제가 오늘 장 공략용으로 선별한 단 한 종목, 그리고 그 종목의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매수 타이밍, 전략 포인트까지 전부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이걸 왜 무료로 드리냐고요? 저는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단순히 정보만 전달하는 게 아니라 진짜 수익을 경험하게 해드리는 채널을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문자 시스템을 만든 거고 지금 이 영상 통해서 여러분께도 그걸 공개하는 겁니다.
자, 이미지 다시 보세요. 여기 아주 크게 쓰여 있죠? 오늘의 급등주 단 한 종목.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왜 단 한 종목이라고 했는지 아세요? 요즘 시황 어지럽고 올라가는 종목보다 빠지는 종목이 더 많습니다. 이런 장에서는 아무거나 매매하면 바로 손실이에요. 그래서 제가 매일 아침마다 수급, 거래량, 차트 흐름, 세력, 매집, 패턴까지 분석해서 딱 하나, 정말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 하나만 추립니다. 그리고 이건 진짜 제가 직접 하는 겁니다. 그냥 팀원이 대충 뽑아서 던지는 그런 구조 아닙니다. 이름 걸고 운영하는 채널인데 그럴 수 없죠. 제가 전날 밤부터 새벽까지 종목 리스트 쭉 정리하고 장 시작 전까지 최종 한 개 확정해서 문자 보냅니다. 즉, 오늘 하루 안에 수익을 낼 수 있는 당일 공략용 단타 종목을 제공하는 시스템이에요. 그리고 보세요. 여기 밑에 실시간 대응 플러스 단기 매매 전략 무료 제공, 이 문구에도 밑줄 한번 그을게요. 이게 단순한 문자 추천이 아닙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는 종목명만 보내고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 얼마에 진입하세요? 매도는 몇 원 이상에서 분할 진행하세요. 손절은 여기 잡고 흐름 빠르면 2차 매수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전략이 딱딱 정리돼서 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요즘 같은 장에서 진짜 무서운 게 뭐냐면 갑자기 급등 나왔다가 바로 음봉 꼬꾸라지는 종목들. 이런 거 들어갔다가 고점 물리면 진짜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그날 안에 승부 볼 수 있는 종목, 특히 장중 수급이 확실히 들어오는 타이밍을 중시합니다. 그래서 여기 적힌 장중 급등 타점 실시간 발송, 이 문구가 핵심이에요. 제가 문자로 한번 보내고 끝나는 게 아니고요. 장중에 흐름 달라지거나 기회가 잡히면 다시 실시간 문자 발송합니다. 예를 들면 지금 2차 매수 가능합니다. 익절 준비하세요. 혹은 비중 축소 추천드립니다. 이런 멘트를 중간중간 보내드려요. 그게 가능하냐고요? 가능하니까 제가 이 시스템을 유지하는 거고 이미 저랑 같이 해보신 분들은 매일 문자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 화면 오른쪽 보이시죠? 이건 실제로 문자 받으신 분들 후기예요. 저는 회원님들한테도 말씀드려요. 무조건 수익을 장담하지 않습니다. 다만 확률적으로 유리한 구간만 콕 집어서 드립니다. 그 결과 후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루 만에 목표가 도달했다. 문자 받고 바로 수익 확정했다. 진입 타이밍이 완벽했다. 이런 피드백이 쏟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제일 신경 쓰는 게 이거예요. 여기 보세요. 세력 매집 포착, 오늘 공개. 제가 아무 종목이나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세력 매집 끝나고 이제 막 올라가려는 종목 혹은 눌림 조정 마치고 시동 걸려는 시점만 고릅니다. 이걸 포착하기 위해서 저는 매일 200개가 넘는 종목을 스크리닝하고 기관, 외국인 수급, 뉴스, 수급 패턴, 호가창 움직임까지 전부 분석해요. 그래서 이거 하나 보내드리기까지 정말 많은 시간을 씁니다. 자, 여기 또 보세요. 외국인 기관 매집 종목 실시간 추적.
이게 요즘 시장에서 진짜 중요해요. 주가란 게 결국 누가 사느냐에 따라 방향이 정해지잖아요. 근데 기관 외국인 수급이 잡히기 시작하는 초입 구간, 그 시점을 잡아내서 바로 문자로 보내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단순한 단타 추천 시스템이 아니에요. 이건 정확한 분석, 실시간 대응, 매매 전략 패키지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지금 이 영상을 통해서 그 시스템을 아무 조건 없이 무료로 체험하실 수 있는 기회를 마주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여기 보이시는 이 번호 010-2701-6611 이 번호로 기회라고 문자 보내시면 오늘 하루 안에 수익을 노릴 수 있는 단 한 종목, 그리고 그에 따른 실전 매매 전략까지 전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가입비? 없습니다. 상담 전화? 안 드립니다. 리딩방 유도? 절대 없어요. 그냥 문자 한 통으로 오늘 종목 받아보고 직접 본인 계좌에서 수익 확인하시는 겁니다. 혹시 이런 생각 드실 수도 있어요. 괜히 문자 보내서 광고만 받는 거라고 하냐. 저도 그런 시스템 안 좋게 봅니다. 그래서 아예 그런 거 없게 만들었어요. 광고 한 통도 안 갑니다. 종목 하나, 전략 하나. 그게 다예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이 영상 보신 분들 중에 정말 한 번쯤 내 계좌 흐름을 바꾸고 싶다, 누구한테 의존하지 않고 제대로 된 전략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이 기회입니다. 문자 하나면 시작할 수 있어요. 소액으로 해보셔도 됩니다. 직접 체험해보시면 왜 제가 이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는지, 왜 많은 분들이 단 하루만 받아봤는데 달라졌다고 말하는지 그 이유를 알게 되실 겁니다. 선택은 여러분 몫입니다. 영상 끄고 그냥 넘기셔도 됩니다. 하지만 지금 이 타이밍에 문자 한 통 보내는 그 선택이 다음 주 다음 달 여러분의 수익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내일도 모레도 이 시스템 그대로 운영하면서 당일 승부 가능한 급등주 한 종목 계속 보내드릴 겁니다. 오늘 여러분도 함께 하시죠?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